예, 오늘은 예, 함께 갈 수 있는 길이라는 주제로 예, 기획전이 열리고 있는 예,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유미 선생님한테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함께 갈 수 있는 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시죠.
네, 이번 전시 제목 함께 갈 수 있는 길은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폭염과 폭우, 이 기후 위기 앞에서 지금까지 인간의 역사는 자연을 정복하는 역사였지만 이제 진짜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고 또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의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인간과 자연이 함께 갈 수 있는 길에 대한 생각을 던지는, 그 질문을 던지는 그런 전시이기도 하고요. 또 다른 한 가지는 이 세 분의 작가가 친구세요. 동갑.
음.
근데 한 분은 서양화, 한 분은 도예, 한 분은 조각으로 세 가지 이 매체로 각각 다른 길을 걸었지만 이번 전시에서 하나의 한